안녕하세요. 봉선화예요. 봉선화는 김장철을 맞이해서 젓갈시장에 잠깐 나왔답니다. 젓갈이 이모저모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고, 주말에 왔더니 어우, 소비자들도 많이 오셨네요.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부터 보여드릴게요. 오, 젓갈이 아주 틈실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와, 새우젓. 여기 육젓도 있고, 유월달 젓이 가장 살이 통통하게 올렸다는 육젓이에요. 새우젓도. 그죠? 여기도 육젓이 이렇게 뽀얀게 있어요. 뽀얀 육젓이 이렇게 있습니다.
건강한 티비하고 이게 틀리지.
이쪽에는 또 건어물도 이렇게 골고루 있네요. 잔멸치 다 있고요. 이모 잠깐만 비켜보셔 봐봐. 이쪽에 좀 보게. 이쪽에 이쁘고 맛있게 생긴 애들 이렇게 또 이렇게 진열되어 있네요. 아이고, 골고루 다 있어요. 여기가 끝인 줄 알았더니 어머나, 밥도둑들이 또 이렇게 있네. 와, 맛있는 젓갈. 아이고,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아주 구색맞춰 다 있습니다. 맛있는 젓갈이 이렇게 있어요. 골고루 젓갈 종류가 다 모조리 모조리 이렇게 있어요. 음, 밥도둑들이죠. 이게 다. 이게 다 밥도둑들. 와, 맛있는 오징어도 있고 황태도 있고. 어이구, 장구경 단단히 하고 있네요. 더 가까이는 보여드릴 수 없고, 이 댁이 어이구, 티비에도 나온 집이에요. 음, 이렇게 맛있는 젓갈이 나란히 있고 유명한 집이라서 티비에도 나왔었답니다. 그런데 가까이 보여드리면 내가 광고 침해로 되니까 가까이는 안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네 시에 나 수평인데 하고.
이렇게 김장철이니까 김장 하실 때 젓갈도 필요하시고 하니까 이곳 김포 대명항에 있는 광성호를 한번 찾아주십시오. 그러면은 푸짐하게 인심 좋게 넉넉히 주신답니다. 잘 들으셨죠? 김장 구경 잘 하셨다면, 젓갈 구경 잘 하셨다면 나가실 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실 거죠? 광성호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